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일요일 새벽 네 시경 북한군은 암호명 폭풍이라는 치밀한 사전계획에 따라 북위 삼십팔 도선 전역에 걸쳐 대한민국을 기습 침공했습니다. 동아시아의 작은 나라를 지키기 위해 미국을 중심으로 유엔군 파병이 결정, 서구권 자유세계의 우방국들이 가장 먼저 지원군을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대한민국을 지원한 전세계 육십삼 개국 중 지상군 전투병력을 파견한 국가는 십육 개국, 특히나 삼십만 명 이상의 병력을 투입하며 유엔군의 주축을 맡았던 미국, 그리고 영연방 국가들과 형제의 나라 터키는 여단급 이상의 병력을 파병했죠. 가까운 태국이나 필리핀, 머나먼 아메리카의 콜롬비아까지 지상군을 보내 수많은 무공을 세우고 많은 사상자를 내며 머나먼 타국 땅의 자유를 위해 싸웠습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아주 뜬금없고 낯선 나라 하나가 대한민국을 위해 피를 흘렸습니다. 남북의 전력 차이는 어마어마했습니다. 북한군은 소련에게 받은 티 삼십사 전차를 몰고 파죽지세로 진공했지만 대한민국에는 전차가 단 한 대도 없을 정도였죠. 개전 삼 일 만에 수도 서울이 함락되고 자유대한민국은 풍전등화의 운명에 놓였습니다. 국군은 유엔군이 올 때까지 최대한 시간을 끌며 북한군의 진격을 늦췄지만 전선은 밀리고 밀려 낙동강 방어선이 전개됐고 결사방어가 시작됐죠. 그리고 천구백오십 년 구월 십오일 유엔군 사령관 더글라스 맥아더의 지휘 아래 인천 상륙작전이 성공! 북한군이 총후퇴를 시작하면서 전세가 역전됩니다. 낙동강 방어선을 사수하던 국군과 미군은 북진을 시작했고 인천으로 상륙한 부대들은 구월 이십팔일 수도 서울을 수복하는 데 성공했죠.
서울이 수복된 구월 이십팔일 본격적인 반격의 서막이 오르고 오스트레일리아군의 한반도 상륙을 시작으로 영연방지상군들이 유엔군에 합류하기 시작했습니다. 시월 일일 국군이 삼팔선을 돌파하며 반격은 박차를 가하고 시월 십칠일에 터키군이 도착, 이후로 태국, 필리핀, 그리스, 벨기에 등에서 속속 지상 전투병력들이 모여들었습니다. 한편 개전 직후 동아프리카의 에티오피아에서는 하일레 셀라시의 황제의 명으로 대한민국을 도와 싸우기 위한 준비가 한창이었습니다. 한국과는 어떠한 연고도 없고 서로 어디에 있는지도 잘 모르는 나라였지만 황제와 국민들의 의지는 확고했죠. 자유를 억압받는, 스스로 지킬 힘이 없는 나라라는 점이 과거 에티오피아의 거울처럼 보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과거 천구백삼십육 년 에티오피아는 이탈리아의 침공을 받은 바 있었습니다. 분투 끝에 패배한 에티오피아는 잠시 동안이지만 이탈리아 강점기를 겪게 됐죠. 하일레 셀라시의 황제는 영국으로 망명하여 독립운동을 펼쳤고 국제사회의 지원을 호소하며 불법적인 침략을 막아달라고 외쳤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도움의 손길을 내밀지 않았죠. 유엔의 전신인 국제연맹이 존재하긴 했습니다. 만 실질적인 힘이 없는 명목상의 기구일 뿐이었거든요. 이 차 대전이 발발하자 연합군과 협력한 황제는 오 년 만에 나라를 되찾는 데 성공했습니다. 황제는 에티오피아가 다시는 이런 치욕을 겪지 않기를, 그리고 국제사회가 서로 손잡고 약한 나라를 돕는 세상이 오기를 바랬죠. 그래서 이 차 대전이 끝나고 유엔이 창설된 이후 머나먼 땅에서 일어난 침략전쟁에 마치 자기 일처럼 발벗고 나섰던 것입니다. 에티오피아도 아직 전쟁의 상흔이 남아있었고 변변한 산업도 없는 갈 길이 먼 나라였어요. 군사적인 측면에서도 당시 에티오피아군은 겨우 네 개 사단 오만 명 정도의 규모였고요. 하지만 국제사회의 일원으로 인정받고 정의를 실현하고자 하는 의지로 최정예였던 황실 근위대에서 병사들을 모아 천이백여 명 규모의 부대를 구성, 초전박살이라는 의미를 가진 카그뉴대대, 통칭 강류부대가 창설됐습니다.
사랑하는 나의 전사들이여, 그대들은 자유를 지키기 위한, 유엔의 평화에 대한 대원칙을 수호하기 위한 중차대한 사명을 받고 조국 에티오피아를 떠나 지구 반바퀴를 돌아가는 장도에 섰다.
강류부대는 낯선 나라 대한민국의 자유를 지키기 위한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인천 상륙작전의 성공 이후 국군과 유엔군은 압록강, 두만강까지 진출, 북진 통일이 눈앞에 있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중공군이 한반도에 개입하기 시작했어요. 중일전쟁과 국공내전으로 이미 경험치 만렙 찍은 중공군은 전투기 하나 없이 보병만으로 현란한 포위 섬멸 전술을 펼쳤습니다. 국군과 유엔군은 다시 후퇴를 시작했죠. 이후 전선은 밀고 밀리기를 반복, 한치의 양보도 없는 싸움이 계속됐습니다. 그리고 중공군이 서울을 점령하기 위해 마지막 대공세를 펼치던 천구백오십일 년 오월 에티오피아의 강류부대가 만 킬로미터 이십여일간의 항해 끝에 대한민국 땅에 입성했죠.
가거라, 살아 돌아올 생각을 하지 말고 전부 거기에 가서 모두 맹렬하게 싸워서 전사하거라. 너희들의 죽음의 대가로 저들에게 자유라는 것을 안겨주거라. 우리들이 과거에 당한 고통을 뼛속까지 알고 있을 것이다. 그걸 알면서 모른 척한다면 침략자들보다 못한 더러운 위선자일 뿐이다.
하일레 셀라시에 황제의 결의에 찬 명령을 가슴에 새긴 강류부대원들은 그 수는 적었지만 용맹함과 전투력은 어느 부대보다 뛰어났습니다. 이들의 고향 에티오피아는 해발 천오백 미터의 고원지대, 크고 작은 산지를 오르내리는 고지전에서 엄청난 전과를 올리게 되죠. 천구백오십일 년 팔월 강원도 화천의 적근산에서 처음 전투를 치르게 된 강류부대. 중공군을 상대로 격전 끝에 칠공육 고지와 육공이 고지를 탈환하는 전과를 올리며 부대원들이 미국 은성무공훈장을 수여받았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오십이 년에는 평강, 김화, 철원을 잇는 철의 삼각지대 전투에 투입되어 중공군 사십오 사단의 공격을 방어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대대 단위로 미국의 감사서한을 받았죠. 전쟁 막바지였던 천구백오십삼 년 오월에는 경기도 연천의 요크 엉클고지에서 중공군에게 포위당해 포탄이 비처럼 쏟아지고 통신마저 끊긴 상황에 처했지만 끝까지 자리를 지키며 응전해 적을 패퇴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전투에서의 활약으로 대한민국 정부로부터 부대 표창을 받은 건 당연했고요. 이런 대표적인 전투들을 포함하여 강류부대가 참여한 전투는 이백오십삼 번, 이들은 모든 전투에서 승리하고 크게 활약했습니다. 또한 전사자 백이십이 명, 부상자 오백삼십육 명의 희생을 치렀지만 그 와중에 단 한 명의 포로도 잡히지 않은 전설적인 기록을 남겼죠.
아, 이제야 어찌 우리 나를 조국을 원수들이 짓밟아오던 날을 맹주고 붉은 피로 원수를 받아내어 나를 불러 땅을 치며 의분했던 나를 이제야 갚으리 그날의 원수를 쫓기는 적의 무리 쫓고도 쫓아 원수의 바닥까지 쳐서 무찔러 이제야 빛내리 이 나라 이 나라. 아, 이제야 어찌 우리 나를 우리의 영도들을 맹노저 오랑캐를 하늘의 힘을 빌어 모조리 쳐부수어 끌려온 값진 피에 원한을 부르리. 이제야 갚으리 그날의 원수를 쫓기는 적의 무리 쫓고도 쫓아 원수의 바람까지 쳐서 무찔러 이제야 빛내리 이 나라 이전에. 아, 이제야 어찌 우리 이 나라를 정의는 이기는 것 이기고야 마는 것 자유를 위하여서 싸우고 또 싸워 다시는 이런 날이 오지 않게 하리. 이제야 갚으리 그날의 원수를 쫓기는 적의 무리 쫓고도 쫓아 원수의 바람까지 쳐서 무찔러 이제야 빛내리 이 나라 이전에.